안녕하세요. 채널 캠핑트렁크의 캠핑트렁크 직원입니다. 청주점 고객분들이시라면 아무래도 저를 많이 보셨을 거고, 제가 또 텐트 상담도 많이 했었을 텐데, 뭐 지나가다가 이제 유튜브에 봤어요, 한 번만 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반갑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기념비적인 첫 영상은 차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요즘 1인 가구, 2인 가구가 좀 많아지는 추세인데, 그 1인 가구, 2인 가구는 캠핑을 할 수 없냐? 그게 아니죠. 우리가 갖고 있는 차량을 이용해서 캠핑도 할 수 있습니다. 뭐 차박이라는 건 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차를 활용한 쉘터와 그리고 내가 1인 캠핑, 차박 캠핑을 할 때, 솔로 캠핑을 할 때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우리가 다 같이 살펴볼까 합니다. 이렇게 오토폴은 이런 식으로 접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쭉 펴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텐트를 방향을 봐주시고 이렇게 다리를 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쭉 펴주신 상태에서 텐트가 들리면 윗부분부터, 상단 부분부터 쭉쭉 펴주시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. 차 위에다가 먼저 씌워주시고 살짝 당겨주시면서 또 차량에, 사장님 요거 차량 상단 바 이거 거는 거 맞죠?
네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없는 차도 있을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럼 복불복이에요?
거기는 흡착판.
흡착판.
네.
네. 후방에 흡착판을 이용하셔서 이 클립 버클에 맞춰서 끼워 주셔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사이드바가 있는 차량이니까 손쉽게 가능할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후크 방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우리가 차량 하단부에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. 팩을 범퍼랑 일직선상으로, 범퍼에서 일직선상으로 차박 텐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슬라이딩 폴 3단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빨간색 버튼만 눌러줘도 훨씬 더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기존에 있던 2단 폴보다, 2단 폴은 우리가 접었을 때 120cm, 1m 20cm가 나오는데 요 3단 폴 구조는 접었을 때 90cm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30cm 이상 기존 제품보다도 훨씬 더 컴팩트한 사이즈가 만들어집니다. 수납 부피에서 굉장히 용이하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설치는 하진 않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사진으로 올라올 텐데 그 좌식 전용 이제 그라운드 시트가 있어요. 이 그라운드 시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말 그대로 좌식 세팅까지 가능하고요. 이 그라운드 시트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벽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벽이 있는 구조가 벌레 유입이라든지 찬바람의 유입도 훨씬 더 최소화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로 3m, 세로 3m, 그리고 높이 최대 2m에 있는 구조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조로 우리가 충분히 편안하게 차박 세팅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사진에 또 보이실 이제 확장 플라이까지 이제 같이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는데, 확장 플라이를 이용할 때도 우리가 말 그대로 그 불필요한 짐들을 또 보관할 수가 있고, 그리고 한 분 더 사용이 가능하신 야전 침대, 우리가 코트라고 하죠. 야전 침대를 이용해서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은 뭐 두 분은 차에서 주무시고 한 분은 뭐 이제 야전 침대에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확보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차를 같이 세팅할 수 없는 공간에서도 우리가 단독으로 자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또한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.
네, 이렇게 제품의 소개가 끝났습니다. 차박 텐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제드의 오토 듀얼 팔레스 AL을 만나보셨는데요. 다음번엔 더 유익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